다음은 상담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 치과의 시스템이 이렇게 잡혀있지 않다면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인터넷 어떤 어플에서 피부과를 검색해서 간 적이 있었어요. 홍대에 있는 한 병원이었는데요. 이 피부과에서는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 방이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그 안에 상담 실장님들이 앉아 계셨어요. 저는 바로 접수를 하고 기다렸다가 상담실로 들어갔고요. 그 실장님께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담 결제를 그 방에서 하고 나옵니다. 그분이 워낙에 여기서 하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가격 또한 합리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10회권을 끊었어요. 치료를 시작하면 원장님 얼굴을 볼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5회가 되도록 원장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목소리는 들을 수 있었죠. 어떻게 했냐면 전처치를 피부관리사분이 하고요. 저는 시술실로 갔어요. 눈에다가 안경 같은 거를 덮어주셨어요. 원장님께서 오셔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걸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치료를 하셨고 피부 시술을 하면서 점점 이렇게 건조해지는 것과 따가운 느낌에 대해서 상담받고 싶었는데 바로 나가셨기 때문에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처치를 받고 매일 집에 오는 거를 5회 정도 했는데요. 이게 제가 생각한 대로 밝아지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원장님의 얼굴도 볼 수가 없고 다음에 갔을 때도 못 볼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냥 신뢰감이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비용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병원은 가지 않았습니다. 병원인데 의사 얼굴을 한 번도 안 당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음부터는 홍대에 피부과를 간다는 사람이 있을 때 절대 거기는 가지 말라고, 의사 얼굴을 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어떤 치과 같은 경우는 의사가 상담은 아주 잠깐을 하고 거의 대부분을 상담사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chairside 어떤 한두 개 같은 진료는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요. 케이스가 큰 환자는 특히나 상담실로 모셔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특히 풀 케이스 환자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의 상담이 아주 중요하게 됩니다. 상담실에 들어오셔서 해주셔야 될 역할이 있으신데요. 이 점만 잘하셔도 78% 환자가 동의를 하게 됩니다. 상담 성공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뜻이죠. 환자와 원장님께서 상담실에 계실 때 꼭 해주셨으면 하는 건요. 환자분이 원하시는 니즈가 어떤 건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니즈에 맞춰서 치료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치료를 했을 때 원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안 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죠. 다른 방법으로 해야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그 방법에 대해 상담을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치료적인 면에서 걱정이 되시는 게 있으시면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보셔라. 그래서 치료에 관련된 거절 사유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네, 지혜님 이렇게 오셨는데 치료 혹시 원하시는 방법이나 치료하고 싶은 게 있으세요? 아니면 그냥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고요. 예를 들어 이런 환자가 있을 수 있어요. 어금니가 없어요. 우리 눈에는 그게 먼저인데 환자분은 이 심미적인 게 더 중요하신 환자분인 거예요. 그럼 이 환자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앞니 여기 좀 우선 하고 싶은데 이거 먼저 좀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원장님께서는 아, 그러면 어금니 임플란트를 먼저 심어놓은 다음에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동안에 앞니를 그럼 제가 예쁘게 해드리겠다. 그 이유는 이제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 먼저 심는 게 기간을 좀 줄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이분은 심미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웃으실 때도 이제 어금니까지 다 예쁘게 마무리가 되시고 앞니도 하는 김에 치아 색깔 조금 더 밝게 해서 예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과에 대해서 청사진을 보여주시는 거죠. 자세한 치료 방법이나 치료 비용은 저희 실장님께서 아니면 저희 선생님께서 상담을 도와주실 건데 그거 외에 혹시 치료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걱정되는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그럼 환자는 얘기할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뭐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진료 방법 그동안에 뭘 하고 있으면 되냐라든지 궁금증을 원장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가실 때는 아, 저희 실장님이 잘 설명해 주실 겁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이제 퇴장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상담이 되겠죠. 자, 이렇게 프로세스가 안 돼 있는 치과라면 여러분들 프로세스를 좀 개선해 보시길 바라고요. 실장님께서 환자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상담할 사람이 처음에 진단하는 단계부터 그리고 원장님께서 상담할 때도 옆에 앉아 있는 거는 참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 설명을 해주시고 나서 처음 보는 얼굴이 그때 딱 들어오면요, 마음에 좀 거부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친분을 쌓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부터 동행을 하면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미리 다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또 원장님이 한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다른 얘기를 하거나. 그렇지 않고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받으려면 상담자가 옆에 진단 시부터 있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